이렇게 됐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의 과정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서인과 동인 처음에 이렇게만 나눠졌다가 이 동인 내부가 아까 보셨듯이 건저희 사건, 그 전에 정여립 모반 사건, 이것 때문에 북인과 남인으로 나눠졌었어요. 그죠? 광해군은, 그러니까 왜란 이후서부터는 누구 주도? 북인 주도. 언제까지요? 광해군 때까지. 광해군 때까지. 하지만 인조반정으로 북인 사라집니다. 이제 북인이란 단어는 없죠. 자, 서인 아니면 남인이에요. 이 상태에서 서인 세상이에요. 계속 인조 반정 이후엔 계속 서인 세상. 물론 남인이 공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공론이 가능해요. 공론이 가능합니다. 서인이 주도하지만 남인들도 지금 공조는 하고 있습니다. 인조를 지나서 효종, 효종을 지나면 현종 때까지, 현종 때까지. 근데 드디어 현종 때 일이 터지고야 말아요. 왜냐? 인조의 아들로서 왕위를 계승한 효종이 둘째 아들이거든요. 첫째 아들 따로 있잖아요. 소현세자. 예, 인질생활 9년 끝내고 돌아와서 아버지 붙잡고 개혁하자라고 부르짖다가 결국 서인 속에 죽어나간 사람 아닙니까? 그죠? 소현세자. 결국 소현세자가 그런 아주 석연치 않은 희한한 죽음을 맞이하고 나서 둘째 아들 봉림대군이 졸지에 왕이 된 게 그게 효종이에요. 그렇다면 자, 서인은 장례를 치르는 방식을 둘러싸고 인조의 개미, 인조의 계비였던 자의대비가 얼마나 상복을 입을 것인가? 천하동례. 같은 예법 적용하자는 거예요. 일반 양반집과 같은 예법을 적용해서 차남이니까 1년상. 반면에 남인은 왕자의 부동사서 이 논리를 내세웁니다. 어떻게 왕실의 예법이 같을 수가 있느냐? 같지 않다라는 거죠. 얘는 동례, 얘네는 부동례. 예. 이렇게 해서 왕자의 부동사서 이렇게 붙어 싸우게 됩니다. 이게 바로 현종 때 있었던 예송이에요. 예송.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면 이럽니다. 효종은 인조의 둘째 아들로서 왕위를 계승했어요. 인조의 우리 계비였던 자의대비가 아직 살아있는 상태에서 소현세자가 죽지 않습니까? 죽지 않습니까? 이때 이미 3년 상을 치렀다라는 거예요. 장남의 예를 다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효종이 죽었어요. 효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터진 게 1차 예송이에요. 이게 때는 1659년이니까 딱 17세기 정확히 중반입니다. 17세기 정확히 중반 드디어 1차 예송이 터져버렸는데, 자, 2차 예송은 15년 뒤입니다. 인선왕후 어머니가 죽었을 때 또 시어머니 아직 살아계세요. 얼마의 상복을 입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상복 입는 문제 때문에 벌어졌는데 알고 보면 이게 정통성 시비인 거죠. 정통성 시비. 그죠? 정통성 시비. 다만 이게 현종 앞에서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왜? 현종은 효종의 아들이니까. 아버지 장례식에 와서 살아생전 니네 아버지가 어땠는 줄 아느냐라고 욕하면서 비난하는 것과 똑같은 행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사실 반역이자 역모예요. 예. 현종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만큼 정말 부당한 게 없는 것인데 현종이 이를 감싸기에 너무나 약했던 것이 보세요. 당시 송시열의 제자들이거든요. 다시 송시열의 제자 다 3, 4쪽 장악돼 있죠. 이조전랑 가 있죠. 그 다음에 당상관으로서 비변사 다 장악하고 있죠.
송시열의 나라인데 송시열. 예. 효종 때부터 정계 진출해 있는 이미 송시열의 나라기 때문에 예, 서인들이 그만큼 지금 정계를 다 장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현종 18살밖에 안 됐거든요. 그러니 1차 예송 논쟁 터졌을 때는 누가 이겨요? 서인. 그렇게 해서 1년 상하고 치웁니다. 이게 얼마나 치욕적인 거냐고요. 아버지를 지켜드리지 못한 건데. 그죠? 자, 자의 대비 상복 딱 1년 입고 끝냈습니다. 이번에는 그죠? 1년 대 3년으로 붙었어요. 요거 방금, 요거 1년 누구라고요? 서인. 요거는 제시문에서 굉장히 많이 가려져요. 1년상 누구? 서인. 3년상 누구요? 남인. 요렇게요. 남인. 그죠? 자, 이번에는 또 죽었어요. 인선왕후가 죽었어요. 이번에 자의대비가 얼마나 상복을 입어야 될 것인가? 역시 서인 쪽에서는 9개월. 남인 쪽에서 얼마가 나오냐면 1년이 나옵니다. 남인 쪽에서 1년. 역시 차남의 예를 적용한 거고 역시 장남의 예를 적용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서인 대 남인이 붙었는데 이젠 나이가 33살 됐다고요. 15년이 지났으니까. 모든 정치적 생명을 다 걸었다고 현종이. 그리고 2차 예송에선 남인이 승리합니다. 서인 다 유배가요. 자, 정말 오랜만에 송시열이 정계를 떠나는 순간 2차 예송에서 누가 이겼냐면 그 사문난적의 대표적인 주자로 윤휴라는 이름 기억하실 겁니다. 윤휴가 바로 이때 2차 예송에서 송시열을 몰아낸 사람이에요. 그래서 윤휴 대 송시열이 붙었는데 1차 예송에서는 송시열이 이겼는데 2차 예송에서는 이제 윤휴가, 여기서 이제 윤휴가 활약을 하는 겁니다. 윤휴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종이 2차 예송 승리하던 그해 현종은 죽어요. 현종이 죽어요. 그 다음 숙종으로 바로 바톤이 넘어가죠. 자, 그러면 계속 인조를 지나 효종 때도 서인세상, 그리고 현종 때는 아버지 지몬미였다고요. 그죠? 1차 예송이 1659년, 정확히 17세기 중반이라 그랬는데 요게 기해년이에요. 그래서 요걸 기해예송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차 예송은 어머니 돌아가셨거든요. 2차 예송은 1674년 15년이 지났는데 요거는 갑인년에 일어나서 갑인예송이라고 얘기하죠. 자, 1차 예송에서 누가 승리했다고요? 3년 대 1년이 붙어서 1년이 이겼죠. 서인 승리. 자, 이때는 송시열이 계속 권력을 이어나갑니다. 2차 예송에서 드디어 윤휴가 뒤집었어요. 윤휴의 남인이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남인이 권력을 이어받았죠. 이게 현종 때 그 유명한 예송이었어요. 예송. 아버지 정통성 시비가 났던 거죠. 그 송시열이란 사람이 효종과 더불어서 가장 크게 북벌 북벌을 주장했던 서인의 영수였어요. 가장 크게 북벌 북벌을 주장했던. 근데 진짜 효종은 북벌하려 했었다. 제가 설명드렸었죠. 정말 북벌을 하려 했다. 그래서 10만의 대군을 움직여서 우리가 원병을 보내면 중국 내부에서도 한족이 들고 일어날 터이니 이 둘이 스파크를 튀기면 사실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진짜 현실론적인 북벌을 주장했던 반면에 송시열 같은 경우는 그냥 관념적인 북벌이었다라고요. 관념적인 북벌. 그래서 야, 우리 진짜 10만 대군 보내가지고 청나라 한족들과, 청나라에서 지금 피지배층, 청나라에게 억압다, 만주족에게 지배당하고 있는 한족들과 같이 스파크를 튀겨보자 라고 얘기했던 효종과 송시열의 독대. 정말 모든 사관 다 물리치고 딱 둘이 마주댔던 독대. 그리고 나서 두 달 후에 정말 이상한 죽음을 맞이했다 했잖아요. 효종이. 이상한 죽음을 맞이했다. 소리 소문 없이 이상한 죽음을 맞이하더라. 그리고 터진 게 1차 예송이에요. 여기서 서인 승리, 송시열의 당당한 승리. 그런데 2차 예송에서 뒤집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숙종으로 가면요. 이제 숙종으로 가면, 근데 이 숙종이라는 사람은 현종이나 이제 숙종으로 하면 어설프게나마 탕평책을 주장했던 인물이고, 탕평책. 하지만 이 사람의 탕평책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 당으로 걷던 권력을 다 뺏어서 다른 당, 또 다 뺏어 다른 당, 이런 식으로 권력의 이동이 180도 이렇게 확확 뒤집히는, 이걸 우리는 환국이라고 얘기하죠. 국왕 주도의 환국으로 끝나버려요. 국왕 주도의 환국으로. 이 환국을 국왕이 주도합니다. 그러면서 정치기강 더욱더 문란해지게 되는 거죠. 환국을 국왕이 주도하는 꼴이 됐다. 숙종의 어설픈 탕평책으로. 해서 결국 이제 숙종 때 처음으로 남인으로 시작됐잖아요. 권력은. 남인으로 권력은 시작됐어요. 이때 이겼으니까, 서인에서 남인으로 뒤집었으니까 1차 예송에서 2차 예송으로. 특히 이 남인 같은 경우는 윤유예요. 여기서 지금 권력의 중심에 섰던 인물은 윤유라는 인물인데, 윤유는 이때 당시에 진짜 실천적 북벌을 강조합니다. 북벌. 북벌을 다시 주장해요. 근데 이때 같은 경우는 3번의 난이라고 청나라 내부에서 진짜 쿠데타가 터졌었기 때문에 청나라 왕실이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그런 빈틈을 공략하고자 나름 현실성 있는 북벌을 주장했던 사람이 윤유였습니다. 하지만 <laughs> 다시 쫓겨나요. 몇 년 안 가요. 1674년에서 1680년, 6년 만에 쫓겨납니다. 1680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경신년이에요. 이때가 경신. 경신년에 남인 사람들 다 쫓겨났다 그래서 대출척이라고도 하고요. 경신환국이라고도 하죠. 경신대출척, 경신환국. 이렇게 해서 다시 서인이 부활하는 순간이에요. 서인이. 야, 간만에 송시열이 엎었습니다. 6년 만에 송시열이 다시 엎었어요. 그리고 강경파 노론을 송시열이 창시했고요. 송시열. 반면에 남인 처벌을 둘러싸고 좀 온건한 사람도 등장을 합니다. 남인 처벌을 둘러싸고 좀 온건한 사람. 그게 누구였냐면 소론이죠. 윤증. 사실 윤증과 송시열은 제자예요. 송시열의 제자입니다. 송시열이 제자가 굉장히 많아요. 저 아까 약간 수상한 죽음을 맞이하는 효종, 이 봉림대군도 사실은 송시열의 제자거든요. 송시열의 제자가 굉장히 많은데 이때 당시에 윤증도 송시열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였던 윤선거라는 인물, 둘이 친구였어요. 송시열과. 근데 윤선거가 살아생전 송시열은 윤유를 사문난적으로 몰아대면서 그렇게 깠는데 자기 친구였던 윤선거가 굉장히 온건한 입장이었어요. 윤유의 글에 대해서. 아, 너무 똑똑하지 않니? <laughs> 좀 온건한 입장. 그게 불만이었어요. 윤선거에 대해서. 자기와 같은 뜻으로 동조를 안 해준다는 거. 그래서 결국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윤증이 아버지 묘갈명을 써달라고 자신의 스승 송시열한테 부탁을 하는데 송시열은 그닥 윤선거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해주고 싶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대충 성의 없이 써갖고 보냈어요. 묘갈명을. 근데 윤증도 대단한 사람이죠. 맞받아 쳐요. 다시 빠꾸. 다시 써달라고. 그러니까 송시열이 어이가 없죠. 뭐라고 쓰냐면 너희 아버지는 강화성에서 살아돌아온 비겁한 겁쟁이 아니냐? 그게 강화성에서 살아돌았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병자호란 터졌을 때요. 강화성으로 왕자들이며 궁궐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다 강화성으로 도망갔었어요. 강화성에 피해가 있었는데 그때 강화성문을 지키고 있던 사람이 윤선거입니다. 근데 그때 강화성 다 허물려, 그러니까 강화성 다 털려가지고 사람들 다 남한산성까지 끌려 나왔었잖아요. 그때 본인도 살아서 돌아왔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자결했어야 되는 사람 아니냐, 니네 아빠는. 근데 니네 아빠가 거기서 살아 돌아온 비겁한 겁쟁이 아니야? 이래버렸죠. 이러면서 윤증과 두 번 다시는 섞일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윤증이 자신의 스승 송시열한테 벅벅 이를 갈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윤증과 송시열 요렇게 또 분리가 되는 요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노론과 소론 나눠지게 됩니다만은 이 둘 붙어 싸우지 않아도 돼요. 곧 또 밀려나거든요. 1689년 9년 만에 기사환국으로, 이번에 기사환국이에요. 그리고 기사환국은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남인이 다시 권력을 차지했던 순간이거든요. 남인이. 이때는 희빈 장씨의 아들 경종을 훗날 경종이 되는 인물이죠. 이제 세자를 책봉하는 이런 과정에 있어서 남인이 다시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만은 5년 만인 1694년 다시 또 쫓겨나네요. 갑술환국입니다. 마지막은 갑술환국. 환국의 순서는 경기갑 순서로 암기하시면 돼요. 경기갑, 경기갑. 자, 경기갑 순서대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갑술환국에서는 다시 서인이 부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서인 전체 말빨이 통하는 게 아니에요. 강경파 노론이죠. 왜? 몰아내자고 할 때 다 죽였으면 됐잖아요. 그럼 다시 쫓겨날 일 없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 다시 서인이 부활했을 때 이제 서인이 아니라 노론, 요렇게 해서 일당 독주로 끝납니다. 일당 독주로. 결국 국왕주도의 탕평책은 오히려 정치적 보복심만 불러일으켰고요. 그렇게 정치적 기강만 더욱더 문란해졌죠. 해서 남인 서인, 남인, 다시 서인이 부활했을 때는 노론의 일당 독주로 끝나버렸습니다. 경기 갑 순서대로 진행이 됐고요. 이때 노론은 숙빈 최씨, 서인 쪽에서 숙빈 최씨를 카드로 내밀었는데 숙빈 최씨가 아들을 낳아요. 그 아들 이름이 연잉군인데 그 연잉군이 누구냐면 훗날 영조입니다. 영조예요.
숙빈 최씨. 그리고 인현왕후 다시 그 희빈 장씨가 사가로 내쫓기게 되고 다시 인현왕후가 복귀를 했거든요. 복위를 했거든요. 그리고 인현왕후가 이후에 죽어요. 다시 복위하자마자 얼마 안 있어 죽습니다. 그런데 <laughs> 우리 장희빈이 사가로 내쫓긴 희빈 장씨 우리 옥정님께서 예, 무당 불러다 굿했답니다. <laughs> 무당 불러다가 인현왕후 죽어! 이러면서 굿을 했대요. 그렇게 해서 그 사건 때문에 또 한 번 예, 우리 희빈장씨 사가로 내쫓겼던 희빈장씨가 결국 또 사사당하게 되거든요. 희빈장씨가 사사당하게 된 건 인현왕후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걸 무고의 옥이라고 얘기합니다. 무고의 옥. 이게 1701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무고의 옥, 1701년. 이거는 희빈장씨 사사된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볼게요. 친어머니가 사가로 내쫓겨 그것도 모자라 사사당했어요. 그러면 그의 아들이 왕이 됐을 시 정치권은 시끄러워진다는 걸 우리는 이미 역사를 통해서 알죠. 언제였죠? 연산군대였잖아요. 그죠? 굉장히 시끄럽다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 숙종이 세자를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누구로 바꾸고 싶어 했냐면 연잉군. 세자를 바꾸고 싶어 했어요. 예, 그렇게 해서 1717년이었는데 1717년 당시 노론 대신이었던 이이명과 제가 그 말씀 드렸었죠. 사관을 다 물리치고요. 딱 관리 누가 됐던 관리들과 딱 독대를 하는 건 조선시대 세 번밖에 없습니다. 선조 때 한 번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나왔던 효종 때 송시열과 북벌을 둘러싸고 담판을 짓기 위해서 한 번 독대한 적이 있어요. 또 한 번은 연잉군의 후사를 부탁하면서 숙종이 이이명과 노론 대신이었던 이이명과 예, 처음으로 또 독대를 합니다. 우리 그걸 정유독대라 그래요. 정유독대. 요건 세자를 바꾸고 싶어 했던 예, 세자를 바꾸고 싶어 했던 숙종의 마음이 담겨져 있던 부분, 정유독대. 1701년 무고의 옥, 1717년 정유독대. 그리고 나서 3년 뒤에 숙종이 죽어요. 아직 연잉군은 어리고 죽습니다. 그래서 바로 1720년 경종, 희빈장 씨의 아들이 왕이 돼요. 희빈장 씨 아들이. 근데 경종이 되게 착합니다. 그 조선시대 왕들 중에요, 가장 성품이 어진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착합니다. 예. 어머니가 그렇게 도끼 품는 사람 밑에서 이렇게 <laughs> 이런 사람이 태어날까 있을 정도로 굉장히 어질고 책도 많이 읽고.
경종이 1720년에 재위를 시작하는데 1700 아직까지 경종이요, 그 아들이 없어요. 아들이 없는데 아직 나이도 한창이고 나이도 어릴 뿐만 아니라 나이도 많지도 않고 거기다가 어렸을 때부터 몸이 좀 아프긴 했는데 몸이 좀 굉장히 많이 부실하긴 하죠. 몸이 좀 많이 아프긴 해도 아직까지 후사를 결정할 나이는 아니었어요. 그랬는데 우리 노론 막 밀어붙였죠. 왜냐면 이때가 영의정이 노론이었기 때문에 당시 노론 영의정이었던 김창집이 주도해서 경종 1721년에 바로 뭘 하게 되냐면 연잉군을 왕세제로 책봉하게 해요. 그러니까 원래 경종의 후사를 기다려야 됩니다. 경종의 후사를. 그래 노론들이 주장을 해서 예, 경종을 코너에다 몰고 연잉군을 세자로 책봉하게 해요. 연잉군을 왕세제로 책봉하게 합니다. 왕세제. 자, 이거 다 노론이 하고 있는 지금 액션이에요. 이거 다 노론의 주장입니다. 노론 주장대로 연잉군을 왕세제로 책봉하게 됐다. 자, 그렇게 해서 바로 1721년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신축년이고요. 신축. 자, 1722년이 무슨 년이냐면 임인년이에요. 제가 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요 사건은 신임사화라고 얘기하거든요. 왜 신임사화? 신축 임인의 앞글자 따갖고 신임사화라고 얘기합니다. 신임사화. 요게 이제 소론이 뭘 공격한 거냐면 노론을 공격한 거예요. 불충하다라고 해서 공격합니다. 사실 경종 입장에서 보면 불충한 게 맞죠. 내 후사를 기다려야지 내 동생을 왕세제로 책봉할 게 아니잖아요. 나 죽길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그죠? 내가 아직 이렇게 젊고 창창한데 비록 몸은 좀 약합니다. 소론이 노론을 불충하다 공격해서 결국 노론 4대신이야. 노론들이 많이 찍혀나가죠. 그게 이제 신임사화가 돼요. 신임사화. 경종 때였습니다. 신임사화. 경종 때 신임사화가 터져버렸어요. 자, 그로부터 4년 뒤죠. 1724년 경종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경종이 죽어요. 해서 자, 경종이 죽는 바람에 이제 연잉군, 그때 당시에 왕세제였던 영조가 즉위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1728년 이인좌의 난이라고, 이 이인좌가 바로 누구냐면 소론이에요. 소론. 소론이 들고 일으킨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게 이 사건이 다 연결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 사건은 한 번에 가야 돼요. 이렇게. 왜냐하면 경종 때 노론이 일방적으로 주장하여 아직 젊고 창창한 경종의 후사를 기다리기는커녕 왕세제로 연잉군을 책봉하게 하더라. 결국 그것 때문에 소론에게 공격을 받아 신임사화 큰 화를 입고 노론이 일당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그렇게 소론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 그러던 어느 날 얼마 안 가요. 경종은 4년 만에 죽음을 당한, 그러니까 죽임을 당한다고 하면 안 되죠. 죽으니까 4년 만에. 근데 그 죽는 과정이 굉장히 석연치 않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경종이 굉장히 장도 안 좋고 몸이 아무튼 그냥 기본적으로 안 좋아요. 이 사람 소화 능력도 굉장히 떨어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런데 게장을 먹고요. 게장을 먹고 그리고 그러니까 감을 먹고 결국 그게 되게 상극인 음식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거의 뭐 사경을 헤매면서 아주 쓰러져 있다가 조금 이제 기력을 회복했는데 동생이었던 연잉군이 인삼차를 진하게 달여 올립니다. 기력을 회복하시라고. 그 길로 가요. 그 길로 가요. 그래서 이 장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인삼차를 먹였다. 그런 일련의 석연치 않은 그런 과정들이 알고 죽이는 거 아니냐, 알고. 왜냐면 음식으로 나라 고치는 병, 그러니까 병을 음식으로 고치는 조선에서 과연 음식으로 사람을 죽임으로 내몰 수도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경종이 좀 석연치 않은 그런 4년 만에 갑자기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724년에 왕세제로서 영조가 즉위하게 돼요. 영조가. 그리고 결국에는 영조가 즉위하게 되면서 다시 노론이 부활을 하게 되거든요. 노론이. 여기에 불만을 품고 소론 쪽에서 바로 이인자의 난이 일어나는데 얼마나 영조가 골치가 아프냐면요. 재위 시작한 지 30년도 더 지납니다. 1755년. 소론은 또 들고 일어나요. 소론은 넌 결국 형을 죽인 동생일 뿐이다 해가지고요. 이게 나주 괴서 사건입니다. 소론이었던 윤지가 나라를 비방하는 글, 왕을 비방하는 길을 벽보로 크게 붙여요. 이게 나주 괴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1728년, 그러니까 재위를 시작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뒤집어 엎는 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후 30년이 지났는데도 나주 괴서 사건이 터질 만큼 영조 내내 시달려요. 이것 때문에. 형을 죽인 동생이다. 이것 때문에 내내 시달려요. 그리고 영조는 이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이걸 탕평의 명분으로 씁니다. 쳐내는 걸로요. 쳐내는. 숙청해내는 명분으로 이걸 써먹어요. 예. 그렇게 해서 1728년 소론 쪽에서 이인자의 난 크게 일어났을 때는 소론 쳐내면서 탕평의 명분을 찾았고, 이때 같은 경우는 이거는 되게 심각한 사건으로 연결돼요. 나주 괴서 사건은. 이때가 아들이었던 사도세자한테 대리청정시키고 있을 때예요. 사도세자를 앞세워서 대리청정시키고 있을 때, 네가 앞서서 한번 정치해봐. 아버지가 뒤에서 네가 얼마나 잘하는지 지켜볼게. 이거만큼 그 아들한테는 진짜 정신적 스트레스가 없어요. 아버지가 서슬퍼렇게 뒤에서 노려보고 있고 그 앞장서 갖고 왕 노릇을 한다? 너무 잘해도 아버지 눈밖에 날 거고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보다 잘해도 눈밖에 날 것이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욕먹고, 이것만큼 불편한 게 없어요.
옆에 있는 왕께서 그 대리청정하는 걸 지켜보고 있는다. 그거를 5번을 해요. 사도세자 내내. 영조가 진짜 성격이 진짜 아주 그냥 괴짜예요. 사도세자를 앞세워서 사도세자 14살 되던 해부터 계속 대리청정을 시킵니다. 5번이나. 근데 이 사건 터졌을 때도 역시 사도세자가 대리청정을 하고 있을 때거든요. 사도세자가. 근데 사도세자가 이 사건을 강경하게 대응하지 않아요. 강경하게. 왜? 소론 기질이거든요. 그 사람이. 소론 성향이에요. 예, 강경파 노론한테 워낙 다 대인지라 예, 이 사람이 소론 성향이기도 했고 또 그 나주 개서 사건을 이 처분하는 과정에서 영조가 자기 아버지를 그렇게 욕했으면은 앞장서 가지고 다 불충했다라고 다 잡아 죽일 것 같은데 별로 사도세자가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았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도세자와의 갈등 굉장히 깊어져요. 아버지가 오늘 삐진 거죠 뭐. 예, 그것 때문에 굉장히 갈등이 깊어지게 됩니다. 그로부터 7년 만에 죽어요. 사도세자가. 아버지 보는 앞에서 죽임을 당하죠. 그게 임묘화변입니다. 결국 임묘화변으로 가게 되는 그 갈등이 나주 개서 사건에서부터 또 불거지게 돼요. 예, 그걸 강경하게 대응하지 않았다라는 거.